곰순TV. 안녕하세요, 곰순TV입니다.
안녕하세요. 곰순아빠입니다.
오늘은 지하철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도 지하철 기관사가 되어서 한번 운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 갑자기 뭐가 떨어졌어요. 오, 무서운 지하철도 있고요.
오, 산타의 기차가 있는데?
아, 네.
오,
이거는 다음 크리스마스 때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새해 맞이라서 이렇게 안에 장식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선택을 한번 해보고요. 자, 아직 다른 지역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동유럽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노선도 두 개밖에 열리지 않았고요. 첫 번째 노선 지금 차고에서 빙상경기장까지 가는 노선. 두 번째 노선은 뭐였죠?
네.
두 번째 노선은 네, 차고에서 식물원 가서 천문대로 오는 이제 순환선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같은 노선이지만 좀 어렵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 다른 기차가 나오도록. 이전에는 이제 우리 기차만, 우리 지하철만 다니는데 이제 다른 지하철까지 진짜 지하철 같이 한번, 지하철 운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중심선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중심선 트래픽 많은 걸로 하고요.
네, 출발 시간과 도착 시간까지 돼 있네요.
네, 9분 20초 만에 가야 됩니다. 지금 위쪽에 보시면 이제 다른 지하철이 운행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출발 명령을 기다려서 출발했습니다.
네.
네, 위에 지하철.
예, 지하철도 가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 운전했을 때는 이제 다른 지하철 없이 혼자 했기 때문에 이제 차량 간격이나 이런 것들은 고민하지 않아도 됐지만 이제 진짜 지하철 운전 기관사처럼
네. 시간도 지켜야 되고요.
네, 시간도 지켜야 되고 지금 운전도 잘해야 됩니다.
지하철 안에 이렇게 많이 장식이 돼 있네요.
네.
아주 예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아마 새해 선물을 받은 것 같아요.
네.
네, 시속 70km 달리고 있고 속도 제한 90km까지로 올라갔습니다. 지금. 네, 다음 역으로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곰순 지하철 기관사님입니다.
네.
지금. 자, 지금 역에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고요. 아, 네, 시속 35km, 속도 제한 60km죠. 속도가 위반이네요.
아,
아, 안타깝습니다. 벌써 첫 번째 경고를 받는. 아, 속도가 여러 번 바뀌네요. 그죠?
네.
생각보다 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네, 잘 도착했습니다.
네.
경고를 받지 않고 지금 잘 도착했고요.
네.
네, 승객의 기분 지금 100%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됩니다.
네, 시간 있기 빨리 가야 되죠. 예전처럼 열었다 닫았다 하면은 승객의 기분도 나빠지고 지금 시간 제한도 걸릴 수 있습니다. 네, 경적도 울리고요.
한번 안을 봐도 여유가 있을까요?
네, 지금 여유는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속도 제한만 걸리지 않는다면 지금 속도는 좀 110km까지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아주 여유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앞쪽에 지금 상황이고요.
네.
네, 서 계시는 분들 계시고.
네.
아,
오, 장식이 되게 예쁘게 되었네요.
네, 장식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는 것 같고요.
네, 새해 맞이 분위기네요.
네, 속도 제한 110. 그러나 우리 열차는 좀 업그레이드가 안 됐기 때문에 110까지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리 높여도.
네. 오, 건너편에 기차가 지나갔습니다.
갑자기 속도가 낮았습니다. 지금 45.
네.
오, 큰일 났습니다. 아, 이거 좀 당황스러운데요. 속도 제한 0입니다. 0, 0, 0. 갑자기. 아, 앞차랑
아, 아니 왜,
너무 가까워졌다는 것 같아요. 또 급격하게 세우면 또 경고를 받고요. 아, 이거.
아니, 하라는 대로 해도 말을 왜.
네, 아니, 분명히 35에서 0으로 분명히 떴는데 말이죠.
네.
근데 0으로 했더니 또 갑자기 기차가 섰다고 또 경고를 받았어요. 앞차가 무슨 일이 있었는데 갑자기 돌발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방금.
네.
네, 여기 들어갔고요. 네, 반대쪽에 기차가 서 있는데, 잘 못 봤지만 아까 운전석에 아무도 안 타고 있었던 것 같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넘어갔어요.
이거 경고받고 끝나나요? 아, 교통위반 딱지 3개를 받고 끝났습니다.
아,
아, 안타깝습니다. 아, 지금 행정부의 결정 지금 좀 문제가 있다고 해서 받았고요. 아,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네.
다시 한번 도전을 <laughs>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다른 노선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자, 다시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이번엔 순환선.
읽고.
자, 출발 명령을 기다려야 되네요. 임무 완료했네요.
오,
경적 울리는 게 임무 완료였나봐요. 네, 기분 좋은 마음으로 몇 번 더 경적 울려봤습니다.
오. 네, 서둘러 가지 않으면은 다른 차들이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속도를 맞춰서 가야 됩니다.
네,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속도를 안정적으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촉박하네요. 20초 안에 가야 되는데 말이죠. 근데 왜 속도를 계속 낮추는 거죠?
아까처럼 계속 갑자기 멈추라고 하면 안 되니까.
근데 이게 지나가면 또 경고를 받을 텐데요. 아, 또 경고 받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경고가 안 받네.
네, 지금 성공했습니다.
네. 네, 경고는 안 받고.
네, 다음 역까지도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0초나 지체를 했어요. 오, 갑자기 30 됐습니다. 30 됐어, 30 됐습니다.
어,
갑자기. 아, 이것도.
아, 오,
오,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경고 안 받았습니다. 다행히.
아,
아, 이게 뭔가요? 갑자기 또. 이게 뭔가요, 갑자기?
해도 가능해야 됩니다.
네, 일단 경고를 하나 받아서 지금 경고 두 개만 더 받으면은 끝나는 상황이 갑자기 돼버렸습니다.
음,
지금.
자, 이번에
왜 천천히 가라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안전하게 완주를 할 수 있을지. 앞차랑 간격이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데 지금 천천히 가라고 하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간격도 한번 올려보고요.
앞차가 저기서 도착해서
자, 40이라서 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속을.
올려도 뭐,
지금 38, 또 가고 있어. 이렇게 느리게 가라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네.
예. 40입니다. 올라가면 또 경고 받습니다. 경고. 경고를 받으면 또 바로 끝납니다, 지금. 승객분들 기분이 지금
너무 빨리 닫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안 좋아졌어요. 아까 문을 빨리 닫았나요?
네.
다 낑겼나 봅니다. 자, 승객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움직임을 춤추다가 딱 멈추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말이죠.
<laughs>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습니다. 약간 춤추는 것 같았는데 말이죠.
<laughs>
춤추다가 딱 카메라를 보니까 아닌 척하고 있어요, 지금. 예. 40km 지금 너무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또 너무 안 되고 이거 참
근데 앞뒤 차의 간격을 봤을 때는 적정한 것 같기도 하고요.
시간은
자, 시간은 우리는 가고 싶지만 지금 시속 40km로 지금 얘기가 돼 있기 때문에 어쨌든 시간은 지킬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안 지켜도. 오, 갑자기 70으로 올랐습니다. 아, 왜 또 내리라고?
여기 다가왔는데 70으로 올리라는 건 좀 이상합니다. 저는 갑자기 떨어뜨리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번엔 승객분들의 기분이 좋아지도록 한번 잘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멈추는 것에 성공했고요.
네.
자, 승객분들 타고.
아, 안 돼요.
이게 뭔가요?
열린 로팅이 안 나오는데요.
그래도 출발해봐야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문이 열려있는지 한번 카메라도 지금 안 나오죠?
<laughs>
카메라 나옵니다. 카메라 나옵니다. 다행입니다. 닫혔어요.
어쩌다가,
출발하면 자동으로 닫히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네.
하지만 걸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조용히 해야 돼요. <laughs> 지금.
춤추시는 분이 아직도 있는지. 아, 없습니다.
춤추면서 내리신 것 같아요. 자, 시속 70km. 자, 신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껌껌한 터널을 이렇게 가니까 정말 지하철 기관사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밖에도 좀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네, 여기는 정말 지하철만 있는 것 같고요. 또 여러 가지 다른 체험하는 걸 또 준비를 하고 있죠, 저희가.
네.
네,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어떤 모습으로 또 찾아뵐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GomsoonTV 또 지하철 기관사 체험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새로운 역에 도착을 했고요. 자, 열차를 안전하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아주 성공한 것 같은데요. 이번에 문을 꼭 닫는 것을 잊지 마시고. 승객분들의 기분이 지금, 와, 15% 기분이 좋아지도록 경적을 한번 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안 좋아지진 않아서 다행이네요.
더 안 좋아지진 않고. 방송도 안 해서 그런가요? 방송하는 것도 지금 깜빡했습니다. 지금 마지막 역으로 지금 이게 뭔가 여기 이런 표시가 갑자기 생겼는데요. 아니, 그거 말고 그 옆에 있는, 네. 스케줄이군요. 네, 스케줄을 보고 언제까지 가야 된다, 이런 걸 체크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시.
스케줄대로 하는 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30km, 40km로 달리면서 이 스케줄을 맞추기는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네. 처음에 시간을 잘 맞추면 저기서도 여유가 있는 건가요?
앞차, 뒤차 간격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했던 지하철 체험보다도 더 진짜 같은 지금 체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의 실제 지하철보다는 한정거장이 상당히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다음 역에 서서히 다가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역에 약간 오르막으로 올라서 여기 도착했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자, 마지막 역, 아주 멋진 역이죠. 이거 볼 때마다 멋지다고 생각하는 천장이 아주 멋진 그런 마지막 역입니다.
네.
자, 완벽하게 성공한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네.
칭찬을 받을 만도 한데요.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자, 승객분들은 다 내렸고요. 이제 문을 닫고. 자, 오늘
네, 여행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행을 끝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했니? 아직 안 했는데? 얼른 해.